안녕하세요, 복슬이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복슬이 용품을 좀 사가지고 왔어요. 어, 일단 어, 첫 번째는 젖병이에요. 헬로키티 문양이 있고요. 어, 어, 우리나라에서 산 게 아니에요. 이건 좀 더 큰 젖병이에요. 우리 복슬이가 젖병이 파란색밖에 없는데 여자애라서 이쁜 거를 사고 싶었어요. 앞에 스티커 왜 붙어있지? <laughs> 이것도 어, 다 해외에서 산 거예요. 어딘지는 여전히 말씀할 수가 없고요. 이거는 신생아 전용 양말인데 좀 많이 크더라고요. 어, 요거는 애기용 브러쉬랑 빗이에요. 요거는 파우더 케이스고, 그럼 안녕!